국달의 문법 꿀팁. <laughs> 꿀이 안 돼. 국달의 문법 꿀팁.
딸꾹이가 메뉴판을 만드는데 사과 주스가 맞는지 주스가 맞는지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외래어 표기법을 한번 찾아봤는데 아, 나 이게 무슨 암호 같아. 그래서 외래어 표기법에 들어가 봤지? 근데 이게 뭐야? 행정규칙이라니. 무슨 규칙 보는데 행정이 나와. 일단 밑에 둘러보니까 에스파냐 자모아 한글 대조표 이게 뭐야? 아, 참. 그래서 우리의 국달쌤이 이야기했어요. 외래어 표기법 그런 거 봐도 몰라. 그냥 표준국어 대사전에 그 단어를 검색해봐. 근데 안 나오면 틀린 거야. 주스에 대한 검색 결과가 없습니다 라고 나오지? 아참, 근데 표준국어 대사전에 없는 것도 많아. 그런 경우에는 우리말쌤을 활용하면 되거든. 그럼 우리말쌤에도 한번 들어가 볼까? 자, 이번엔 구글에다가 우리말쌤을 마구 쳐봅시다. 우리말쌤은 함께 만들고 모두 누리는 우리말 사전이네요. 자, 주스라고 입력했더니 역시 주스가 맞다고 나오네요. 잠깐, 자, 여기서 꿀팁. 세 가지 사실만 알고 있으면 어떤 표기가 틀렸는지는 알 수 있어요. 꿀팁이죠. 자, 첫째, 외래어 표기의 받침은 7개만 허용된다는 사실. 가나다라마바사아 8개 중에 디귿만 빼고 7개만 허용됩니다. 뭐 빼고? 디귿. 그렇죠. 자, 그래서 케이크 할 때 밑에 받침에 키읔이 있으니까 안 되죠. 그래서 케이크가 맞다는 거. 자, 둘째, 좌, 저, 조, 주, 차, 처, 초, 추, 짜, 쩌, 쪼, 쭈 이런 것들이 있으면 틀린 거죠. 그래서 주스가 틀린 거고 주스가 맞다는 거죠. 아, 어렵다. 셋째, 된소리가 있으면 틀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많이 카페라고 발음하지만 쓸 때는 카페라고 써야 된다는 말씀. 자, 어때요 여러분? 많이 쉬워졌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국달이었습니다.